항운노조에 취업을 시켜주겠다고 속여 60여 명에게서 8억 원 가까이 받아 챙긴 현직 노조 간부 등 3명이 구속됐습니다. 이들은 법적인 문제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피해자들에게 돈을 빌린 것처럼 차용증을 받는 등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주희경 기자입니다.
울산해양경찰이 온산항운노조 노조원인 김모 씨 집에서 컴퓨터 파일을 압수했습니다.
조합원은 그럼 가 전부 다 관리하고 계시는 거네요?
아니요, 제가 관리하는 건 아니고요. 씨라고 제 윗동서가 관리하고.
김 씨와 김 씨의 동서인 온산항운노조 사무국장 조모 씨 등 3명은 온산항운노조에 취업시켜주겠다고 속여 67명에게 7억 8,500만 원을 받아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5년부터 올해 8월까지 노조 가입비와 진행비 명목으로 1인당 적게는 500만 원에서 많게는 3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들 가운데 실제로 취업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 급여 부분에서 되게 혹할 수밖에 없거든요, 솔직히.
또 조 씨 등은 법적인 문제가 생길 것을 대비해 피해자들에게 돈을 빌린 것처럼 차용증을 받는 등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되면은 빌린 것으로 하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들은 범죄 수익금을 주로 유흥비와 생활비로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산 항운노조는 지난 2014년 설립됐지만 수주를 하지 못해 단 한 건의 하역 작업도 하지 못했습니다. 검찰은 피의자들을 상대로 추가 범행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주희경입니다.